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이제 시리즈 삼십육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죠. 어, 진행이 됐고, 어, 이번 시리즈 삼십육 업데이트는 어떤 소식이 있을지 한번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이번 시리즈 삼십육 업데이트는 어, 자동차와 커피로 가득 채워보세요 라는 타이틀이 달려 있습니다. 음, 아마 커피에 관련된 뭔가 업데이트가 있었나봐요. 그래서 뭐 처음에 좀 읽어보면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호라이즌 카 앤 커피에 추가된 최신 업데이트로 휴식을 취하세요. 그래서 뭐 이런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뭐 커피숍 등장하고 뭐 사진 촬영을 좋아하는 장소가 될 거고, 뭐 이제 밤에는 커피숍에서 뭐 드론쇼하고 뭐 등등등등 있고 뭐 신차들도 여러, 여러 개 나왔습니다. 어쨌든 뭐 대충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어, 릴리즈 노트 및 게임 수정 사항. 어, 일반성, 일반 성능 및 안정성 수정했다고 하는데 뭐 의미 없죠, 이런 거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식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엔의 후면 배지가 이제 의도한 대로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게 있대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식 포드 머스탱 다크호스의 dark matte 텍스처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dark matte 텍스처가 뭐죠? 어쨌든 타임머신 세 개의 사이드 미러가 모두 제대로 표시된다고 합니다. 이거 아마 그거 같은데? 그, 그거 있잖아. 드로이안, 어, 맞아. 드로이안 그, 백투더 퓨처 버전. 아마 그 차들 사이드 미러가 제대로 안 나왔나 봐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형 지프 랭글러 사하라 주라기 공원에 큰 점프 후 바퀴가 가끔 클링, 클리핑 되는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뭐 이런 간단한 버그 및 안전, 안정성 수정 이런 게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호라이즌 페스티벌에서 새롭게 진화하는 세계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호라이즌 커피 앤 카 앤, 카스 앤 커피는 커피샵 로케이션에서 매일 꼭 필요한 카페인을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를 제공합니다. 이 새로운 장소는 자동차와 전체 호송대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장소로, 장소로 인기가 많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위치가 그겁니다. 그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고속도로 왼쪽 끝에 있는 이 로터리 있죠? 여기가 지금 커피숍으로 변했습니다. 어, 잠깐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시면은 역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커피숍이 생겼어요. 원래 여기 뭐 없었는데 아무것도 이런 식으로 커피숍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뭐 오면은 막 이런 주차구역도 있고, 어, 여기 안에 보시면은 막, 어, 커피를 먹을 수 있게 이제 드라이빙 스루, 어, 안에 여기 사람들도 있죠. 알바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드라이빙 스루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위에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 찍을 수 있게, 어, 이런 약간 그 뭐야, 스튜디오? 어, 스튜디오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사람들이랑 약간 미팅하고, 어, 모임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이렇게 생겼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옷도 생겼습니다. 커피, 커피컵 의상을 잠금 해제할 수 있게 이렇게, 어, 이상한 옷도 한 개 생겼고요. 그리고 밤에는 뭐 흔한, 어, 드론쇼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수집품, 뭐 그리고 이벤트랩 소품으로도 이렇게 커피에 관련된 소품들이 몇 개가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카페기도 추가가 됐습니다. 제이디엠 제웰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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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읽어야 되죠? 어쨌든, 어, 여러 카페기 추가됐습니다. 뭐 내용으로는, 어, 천구백구십삼 년식 오토잠 에이지 원 차량이 추가됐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식 미쯔비시 몬테로 에볼루션, 약간 우리나라의 갤로퍼를 좀 닮은 느낌, 이런 차량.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식 닛산 스테기아 알에스 포브이, 이런 약간 왜건 차량이 나왔는데, 근데 이 차는 그 뭐지? 그 외관의 그 앞부분을 스카이라인 알 삼십사 body kit을 박을 수 있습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평범한 왜건 차량으로 되어 있죠. 어, 평범한 왜건 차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상점에 가셔서 업그레이드 및 튜닝에서 body kit을 보시면은 이제 닛산 wide body kit가 있는데, 이렇게, 어, 앞부분이 알 삼십사로 바뀝니다. 어, <laughs> 이게 제가 듣기로는 원래 약간 이런 튜닝이 좀 그 뭐라 해야 되지? 좀 유명했대요. 이게 원래 바디 자체가 스카이라인이랑 뭐 그게 있었대. 뭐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이런 튜닝을, 어, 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알 삼십사 앞대가리를 바꿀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뭐 wide body kit이어가지고 약간 좀, 약간 살짝 와이드해지나요? 어, 살짝 와이드해지긴 하는데 어쨌든, 어, 이런 식으로 앞부분이 바뀐다, 바뀐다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식 도요타 세라, 어, 이 차량도 나옵니다. 사실 저는 잘 모르는 차량들이에요, 대부분. 그 옛날에 유튜브에서 막 이런 차량들이 어디서 본 것 같긴 해. 어, 뭔가 이런 차량이 약간 유명, 옛날에 무슨, 어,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됐었다, 약간 이런 목적으로 뭐 출시가 만들어졌었다, 약간 어디서 주워들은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저는 잘 모릅니다, 참고로. 이런 카페기 한 개 추가가 됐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신차 소식입니다. 자, 먼저 이제 시리즈 삼십육, 어, 팔십 점 달성하시면은 이천십칠 년식 애스턴 마틴 뱅퀴시 자가토 쿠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팔십 점이고요. 이거는 이제 시리즈 전체 점수 팔십 점만 달성하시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어, 지금 아마 영상이 월요일에 올라갈 텐데, 그 여름 시즌 진행 중이거든요. 여름 시즌 전부 다 깨시면은 팔십 점이 됩니다. 어, 일, 이 챌린지까지 포함하면 팔십 점이 넘어가요. 그래서 첫 주에 뱅퀴시 자가토 획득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사진이 없는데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엘피 칠팔공사 얼티밋 차량이 추가가 됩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제가 알기로는 아벤타도르의 마지막 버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추가가 되고 나서 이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가 단종이 되고 레부엘토? 어, 그 차량으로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람보르기니는 여름 시즌 이십 점 달성하시면 획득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육 년식 폭스바겐 에스피투, 어, 이 차량은 이제 가을 시즌 이십 점 달성하시면은 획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식 마츠다 엠엑스파이브 미아타 알에프 버전이 추가가 됩니다. 이 차량은 겨울 시즌 이십 점 달성하시면 획득할 수 있고, 사진에서 보이다시피 하드탑 차량인데 이제 그 뭐야 루프가 열리는, 어, 그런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원래 미아타는 이런 거 없거든요. 어, 원래 이런 루프 열리는 미아타 모델이 포르자 호라이즌에는 없는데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식 마츠다 엠엑스파이브 미아타는, 어, 이렇게 뚜껑을 열 수 있게끔 추가가 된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뭐 wide body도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뭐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자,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식 폭스바겐 싱, 이 차량은 봄 시즌 이십 점 달성하시면은 획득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약간 옛날 시발자동차 같기도 하고, 욕 아닙니다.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약간 좀 들긴 하는데, 어, 뭔가 좀 독특하고 생각보다 귀여운 약간 레고 <laughs> 차량 같은 약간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 뭐 업데이트는 이게 전부 끝이고요. 신규 차량 페스티벌로 획득할 수 있는 신규 차량 다섯 대랑, 어, 그리고 카페에서 추가된 네 대, 이렇게 해서 총 아홉 대 신차들이 추가가 됐고, 뭐 참고로 카팩은, 어, 오천구백 원인가? 오천육백 원인가 그렇습니다. 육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저렴한 카팩이고, 어, 그 외적으로는 뭐 사실 뭐 커피 뭐 이거 있는데 뭐 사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고요. 어쨌든 이렇게 간단한 업데이트입니다. 자, 이렇게 시리즈 삼십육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뭐 업데이트 자체의 내용은 별거 없죠. 별거 없는데 뭐 약간 좀 특이한 차량들? 약간 좀 특이한 차량들, 그리고 이제 아벤타도르의 마지막 모델, 아벤타도르라는 네이밍에 달린 마지막 모델이 추가가 됐고, 그리고 뭐 커피 뭐시기 하면서, 어 약간 휴식을 취할 수, 취할 수 있는, 그거 말고는 큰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오늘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후. 후.
Dance, dance to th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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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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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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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